고기를 좋아하는 HOOCHU를 위한 간식 준비. 일부러 뼈가 들어간 부위를 샀어요. 살코기만 주면 금방 꿀꺽 먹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간식 먹으면서 좀 더 오랫동안 즐거우라고 뼈 있는 부위를 사서 직접 오븐 렌지에 굽고 초벌구이, 재벌구이까지 해가면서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고소하게 났거든요. HOOCHU도 정말 많이 좋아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간식은 끝입니다. 날거든, 후추야 화난 거 아니지? <laughs> 날거든 익은 거든 상관없이 뼈는 강아지가 씹을 때 이빨에 상처를 많이 낸대요. 그래서 오히려 치석이 많이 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뼈 조각이 식도나 장에 상처를 내서 나중에 큰 수술을 하게 될 위험이 생길 수도 있대요. 저도 이제 HOOCHU에게 더 이상 뼈가 들어간 음식이나 간식은 주지 않으려고 해요. 알았지, HOOCHU야?